이번 시간에는 고구려의 성립과 발전 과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끈 주인공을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각자 소개 부탁합니다.
저는 광개토 대왕이고요.
저는 장수왕, 광개토 대왕의 아들입니다.
먼저 광개토 대왕께 여쭤볼게요. 고구려는 어떻게 성립되었나요?
고구려는 주몽이 부여를 떠나 졸본에 세운 나라이지요. 이후 고구려는 국내성으로 수도를 옮기고 꾸준히 정복활동을 벌이어 오 세기에 전성기를 맞이했지요.
그렇다면 광개토 대왕께서는 고구려가 전성기를 맞을 당시 어떤 일을 하셨나요?
꾸준히 정복 사업을 벌여 고구려의 영토를 넓혔지요. 요동 지역을 차지하고 남쪽으로는 백제의 영역이었던 한강 지역으로 세력을 확장했답니다.
아, 오 세기 고구려가 전성기를 맞이했을 때의 지도를 보니 고구려가 한반도의 중앙에 있고 북쪽과 남쪽으로 영역을 많이 확장시킨 것을 알 수 있네요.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장수왕께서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먼저 광개토 대왕릉비를 세워 아버지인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기념했습니다. 광개토 대왕릉비는 높이가 육 미터가 넘는 거대한 비석이지요. 그리고 수도를 국내성에서 평양 지역으로 옮기고 남쪽으로 영역을 더욱 확장했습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우리 역사에 길이 이름 남는 두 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 정말 영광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 정리.
웅진 스마트올.